준이 안녕. 어때 자전거 느낌이?
좋아.
뭐가 어떻게 좋냐고.
나 지금 너무 긴장해서
<laughs> 아니 느낌을 말하라고.
느낌, 느낌을 말을 못하겠어.
어, 신발 신고 올라가. 오늘은 아빠랑 모험을 떠나보는 거야. 알았지? 이쪽으로 와봐. 잠깐만. 이쪽으로. 여기다가 발을 이렇게 받치면 돼. 으짜. 꽉 잡아. 하나도 안 무섭지? 아빠가 천천히 갈게. 우와, 잘 나간다. 치킨 주문한 거 일단 치킨 찾고. 백육십구 번. 네, 가자. 치킨. 치킨을 넣고 안 떨어지겠지? 준아, 준이 음료수는 아빠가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을게. 아이고. 이렇게 뒷자리에도 먹고 싶으면 이렇게 꺼내 먹어. 여기 여기 있다. 와, 이게 승차감이 너무 좋다. 가자, 공원으로. 준아, 어떻게 편해 뒤에?
아, 뒤에 엄청 편해.
오늘은 둘째 아들하고 같이 라이딩을 나왔습니다. 어, 뭐 제가 맨날 혼자 자전거 타고 돌아다닌다고 가족들하고 같이 안 노는 줄 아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가족들과 함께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다만 영상에 안 나올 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오늘도 날씨 좋구나. 오늘 제가 타고 나온 자전거는 요즘 유럽에서 핫한 카고바이크라고 불리는 턴 브랜드의 숏하울이라는 자전거입니다. 이게 저도 어 지금 두 번째 타는 건데 저처럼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 같이 타면 정말 좋습니다. 어 이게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어서 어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뒤에 자녀를 태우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안전하게 이렇게 승차감도 정말 좋네요. 지금 평지에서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도 이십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는 잘 나오네요. 어, 이 정도 속도만 나와줘도 라이딩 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일단 바퀴가 이십 인치 미니벨로긴 한데 비접이식이고요. 어, 타이어가 굉장히 두껍고 뭐라고 해야 되나, 승차감이 굉장히 말랑말랑한 게 미니벨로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그런 정말 튼튼한 자전거입니다. 이제 음료수 좀 먹고 조금 쉬었다가 가자. 음, 그렇지. 어, 지금 이렇게 뒷좌석을 보시면 굉장히 넓죠. 안장도 굉장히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태우기에도 정말 좋고요. 튼튼하고 안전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손잡이도 있고 또 이렇게 발받침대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잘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망이 이런 식으로 씌워져 있어서 체인 같은 데 발이 묶거나 그러지도 않을 것 같고, 이런 또 스트랩 끈들이 있어서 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뒤에는 제가 물통 거치대를 달아놨는데 어, 뒤에 타는 자녀분들이 물을 쉽게 먹을 수 있게 양쪽에 이렇게 홀이 돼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사십오 리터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웬만한 물건은 다 들어갈 것 같고요. 타이어도 굉장한 광폭 타이어가 끼워져 있고 빅 애플 타이어인 것 같은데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유압 디스크라서 어, 저랑 둘째 아이랑 타도 브레이크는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생소한 그런 바이크인데 이게 미니벨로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바퀴는 이십 인치고요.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특히 자녀가 계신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자전거고요. 이게 유럽에서는 어, 이제 많이들 타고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전거마다 제가 특색이 다 있다고 했잖아요. 이 자전거도 이 자전거만의 매력이 정말 넘칩니다. 프레임이 굉장히 튼튼하다는 게 몸으로 느껴지고요. 바람이 불어서 좀 시원하네. 카메라 보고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 아, 물 안 먹어도 돼? 남은 길을 떠나봅시다. 출발. 와, 이거 자전거 진짜 탐난다. 너무 좋다. 와, 왜 이렇게 잘 나가? 한 백 킬로미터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둘째 아이가 몸무게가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어, 뒤에 전혀 누가 탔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그 정도로 정말 안정적이네요. 아, 이게 자전거가 좀 투박하게 생겨서 엄청 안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꾸준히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는 잘 나와주고요. 왜 이렇게 잘 나가는지 이유를 모르겠네요. 아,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다들 태풍 피해 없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제가 사는 지역은 태풍이 왔다 간 것도 거의 모를 정도로 그렇게 지나갔고요. 와, 하늘이 정말, 우와, 진짜 사마귀 엄청 커, 준아. 우와, 진짜 왕사마귀, 왕사마귀. 잠깐만, 아빠가 내려줄게. 봐봐. 야, 안녕. 부천섬 손들어. <laughs> 너 여기 있으면 밟혀주고 저쪽에 풀로 보내줘, 준아. 이렇게 툭툭 쳐가지고 가! 가! 너 내가 살려준 거야. 우리가 사마귀 살려준 거야. 예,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숏하울 전용 액세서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구름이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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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다 왔다. 아, 드디어 이십오 킬로미터를 달려서 도착했습니다. 우와, 사람 많은데? 사람 되게 많다. 저 짐 있잖아, 뒤에 트렁크 좀 열어. 트렁크를 열어보아요. 아니, 이게 너무 재밌어 이거.
아빠 거도 타고 갈 거야?
이제 이쪽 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어, 일단은 와이프하고 둘째 아들하고 이제 자전거를 좀 타본다고 해서. 준이 안녕. 어때 자전거 느낌이?
좋아.
뭐가 어떻게 좋냐고.
나 지금 너무 긴장해서
<laughs> 아니, 느낌을 말하라고.
느낌, 느낌을 말을 못하겠어.
어.
어, 안정감은 있어.
안정, 안정, 어, 안정감이 있지. 뒤에 근데 준이가 탔는데도 준이가 탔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든다니까.
어, 맞아.
준이 할 말 있어? <laughs> 엄마가 태워주니까 어때?
좋아.
얼마큼 좋아? 요만큼?
요만큼.
아, 내가 탔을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타고 있는 걸 보니까 자전거 되게 괜찮네. 와, 자전거 진짜 탐난다 이거.
지금 엄마 선수, 아빠 선수가 지금 이 길로 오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응, 먹어봐. 진짜 시원해. 아, 순살이면 더 좋았을걸. 왜 순살로 안 줬지? 아, 우리 막내가 너무 어려서 그런지 가족끼리 이렇게 나들이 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앞에 보고, 앞에 사람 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제 대충 밥은 후다닥 먹었는데 자전거 조금 타고 이제 또 해산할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저희 둘째 아들을 태우고 이렇게 왔는데 저희 둘째 아들이 몸무게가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어, 근데 첫째 아들도 태워도 문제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지금 허용 중량이 어, 오십 킬로그램라고 돼 있는데 저희 첫째 아들 같은 경우는 어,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한번 최고 맥스치로 했을 때 얼마나 안전한지를 한번 집으로 복귀를 할 때는 첫째 아들을 태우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나 탑승! 다리를 들고 어, 조금 묵직한 감은 살짝 있긴 한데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거의 최대 max치로 뽑아서 지금 가고 있는데 전혀 문제 없네요. 튼튼하고 잘 나갑니다. 건아 어때? 편한 거 같아? 그래? 다행이네. 아, 오늘 하루가 정말 길다 길어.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턴에서 요번에 새로 출시한 숏하울이라는 카고 바이크를 끌고 이렇게 저희 아들하고 라이딩을 했는데요. 정말 튼튼하고요. 어, 아이들이랑 같이 타기에는 정말 최적화된 자전거입니다. 또 턴 브랜드에 딸려있는 액세서리들이 많기 때문에 잘 이용하시면 가족 라이딩에도 좋고, 또 제가 다음에는 캠핑을 또 가볼 건데 캠핑용 자전거로도 정말 좋은 그런 자전거일 것 같아요. 다음에는 이제 캠핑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편해?
아주 그냥.
아주 아주 편해?